내 인생 최고의 선택은 이거였다.
아, 최고의 선택은 아무래도 이제 한 오 년 전에 그 꿈 목록을 쓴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그 전에는 열심히는 살았어요.
네.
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왜 열심히 사는지는 사실 몰랐어요. 그죠? 남들에게 지기 싫어서 아니면 과거에 어떤 부족했던 나를 어떻게 보면 증명하기 위해서 살았거든요. 근데 반면에 그 목록을 쓰고 나서는 내가 원하는 것에 충실한 그런 삶을 살기 시작했으니까요. 네.
아까 꿈 리스트를 만든 게 가장 잘한 것 중에 하나로 꼽혔는데 일흔세 개, 지금까지 몇 개 이루신 거라고 그러셨죠? 마흔?
서른두 개였는데 오늘 서른세 개가 됐죠.
어, 오늘 서른, 오늘로 서른세 개.
예.
피플 인사이드로 인해 서른세 개.
예.
그럼 이제 앞으로 마흔 개 남았네요?
예. 그런데 꿈이 이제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.
아,
칠십세 개가 아니라 뭐 이백 개가 될 수도 있고 삼백 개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.
네. 보통 이십 대 말, 삼십 대가 아직 안 됐을 때 삶의 원칙 이런 얘기 잘 안 하거든요.
음.
그렇지만 김수영 씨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.
제 삶의 원칙은 일단 해보는 거예요.
음.
일단 내가 원하는 것이라면 기회가 있을 때 해보는 거예요.
네.
아니면 기회가 없으면 기회를 만들어서라도 해요.
네, 네.
왜냐하면 분명히 실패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지만 해보고 후회하는 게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, 네.
네.
좌절해 보셨어요?
많이 했죠.
골든벨 이후에.
네, 많이 했어요.
음. 무엇이 날, 내가 어려울 때, 무엇이 제일 빨리 나를 일으키던가요?
꿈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돌이켜보면 그런 것 같아요.
꿈.
좌절이라는 게 물론 여러 가지 뭐 뭔가를 이제 시-, 도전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뭐 슬럼프라든가 뭐 역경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가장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멘토가 없었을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내가 제가 뭐 대학교에 간다고 했을 때 아니면 뭐 외국에 가서 취업을 하겠다고 했을 때 아무도 그거를 응원해준 사람이 없고 오히려 그건 안 된다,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된다, 주변에서 자꾸 그런 부정적인 얘기를 할 때 참 마인드 컨트롤 하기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
그래요. 사실 많은 분들이 멘토를 찾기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멘토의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, 많은 분들을 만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 멘토가 됐으면 좋겠고요. 꿈을 꾸고 노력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. 내 상황이 아무리 나빠도 라는 거를 실제로 보여주신 김수영 씨가 바로 그 점 때문에 정말 감사하고요. 그 귀한 얘기를 우리 피플인사이드 시청자 여러분들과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다시 뵐게요.
네, 꼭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With or without you, with or without you, I can't live.